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오늘도 우리 베트남의 소중한 분 한 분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자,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베트남에서는 타이거박으로 불립니다.
타이거박.
네.
오, 무서운데? <laughs>
<laughs> 하긴 타이거 맥주가 많아가지고 제 이름들이 많습니다.
아, 타이거, 아, 하기야 타이거 맥주 많죠.
길거리. 예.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뭡니까?
저는 태권도 사범입니다.
아, 태권도 사범, 태권도 사범이시구나.
예. <laughs> 몸이 좀 불었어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저는 베트남 온 지 한 7년 정도 됐는데 얼마나 되셨습니까?
저는 2002년 월드컵 때 왔으니까 17년 차입니다.
아, 17년 오래되셨네요.
네. 예.
아, 그러면 베트남에서 지금 뭐 도장을 운영하십니까?
아, 도장은 스카이 3에 이제 특전사 연세대 체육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네.
여러분 잠시만요. 스카이3는 여기 푸명에 있는 아파트 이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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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맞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호치민 대표 시범단 감독하고 있고요.
아, 호치민 대표 시범단.
대표 시범단. 그러니까 세계 태권도 한마당 같은데 그 국제대 세계대회는 저희가 베트남 국가대표로 나갑니다.
네네네. 아, 베트남인들을 같이 이렇게 운동하는 거예요?
네, 네, 태권도 가르쳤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 아까 뭐 특전?
아, 특전사 <laughs> 출신입니다.
아, 특전사 출신이시고 베트남에 그러면 지금 저 제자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경찰이나 군인들이 많겠네요.
네, 네. 그렇죠. 경찰들도 많고 군인들은 제가 현재 베트남 체육부대 태권도 겨루기 선수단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상무 이런 것처럼 베트남의 그 군 체육부대 감독이시구나.
네, 상무부대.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보국홍 권쿠바이라고 그 군대 저기 공항 근처에 거기 큰 부대가 있습니다.
아, 그, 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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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그게 뭐 운동장이 있던데?
그게 이제 보위부, 네, 네. 거기서 비가 옛날에 와서 공연을 했죠.
아, 예, 예. 공항 가는데 큰 운동장이 있는데 그 안에 있습니까?
그렇지. 그 권쿠바이 운동장부터 저기 오성 권쿠바이 그 떤선역 그 오성 호텔까지가 다 그 군인들 땅입니다.
네네. 아, 엄청나게 큰데, 거기가.
네, 그 군인들 땅입니다.
아, 거기서 이제 태권도 감독님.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뭐 제자들 중에서 장교도 있고, 뭐 17년 되셨으면 이제 뭐 진짜 많은 분들 많이 아시겠네.
<laughs> 네, 제가 명예로 대위, 여기는 이제 4계급 북한하고 똑같이 되기 때문에 소위, 중위, 상위, 대위, 그다음에 소자, 중자, 상자, 대자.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이제 형님들은 거진 대자, 완스타들이 되고요.
아, 네네.
이제 동생들은 이제 상좌, 중좌, 소자, 예, 그다음에 대위.
상좌, 중령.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야, 여기 이 나라는 아무래도 군인들 힘들 좋은데, 그게 많은 분들 알고 있으니까 나름 끝발 좋으신 분, 제가 오늘 끝발 좋은 분 만났습니다.
본인이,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가족은 딸만 셋이 있는데요. 큰 딸이 있고요.
태권도 잘해야 소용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내가 큰 딸이고요.
<laughs>
작은 딸 둘 있습니다. <laughs>
그렇구나. 예. 사모님을 또 딸이라고 하시는구나. 아, 그러면 지금, 따님 두 분은 지금 몇 살 몇 살입니까?
네, 뭐 지금 22살 되고 21살 됩니다.
네네. 빨리빨리 아빠가 딸 나이 몰라갖고 더듬으면 안 돼. 빨리빨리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저희가 다 뭐 태권도 패밀리라 이렇게 한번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예. 아, 태권도 패밀리면은 부인께서도 태권도를 하십니까?
네. 아, 아내는 할렐루야에서 이제 운동을 했는데 현재 7단이고요.
아, 예. 예? 예, 예, 예.
저는 6단이고요.
<laughs> 아, 그래요?
아내가 고수입니다. 예.
아, 그러면 따님들도 태권도 하시고.
네, 현재 용인대학교 태권도학과 3학년, 2학년 재학 중이십니다.
아, 진짜 태권도 가족이네. 아, 특이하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센 사람이 7단 부인분이시고,
아, 그죠. 우리 저 스스 저기 사범님이시죠.
아, 사모님이시고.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사모님하고 어떻게 만났습니까?
아, 제가 이제 학교에 <laughs> 이제 스포츠 미션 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아니 좀 곱상하게 생긴 아가씨가 있더라고요.
네. 네네.
후배가.
예, 예.
그래서 이제 같이 운동을 하다가 제가 한번 겨루기를 한번 하자 그랬더니, 예, 제가 이제 공수부대 출신이라
네. 겨루기, 네. 네네네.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너 오빠 다칠 걸 그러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예, 그래서 야, 그래 내가 특전사 출신인데 너한테 맞나?
<laughs> 그러니까, 아, 예, 예.
한번 하자 그랬더니 갑자기 이제 오른발을 뒤로 빼길래 제가 돌려차고 있는데 싹 들어갔죠.
예, 예. 네. 네네.
근데 갑자기 뭐가 이렇게 발바닥에 딱 보이더니 그 뒤부터 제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laughs> 한 방에?
아, 한 방에, 진짜 한 방에.
한 방에?
그리고 나서 제가 군대에서도 그렇게 맞고 기절은 안 했는데 제가 아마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뭔 일이야.
그리고 나서 깨어나고 알고 봤더니 아내가 전라남도 도대표 선수였어요.
<laughs> 네. 예.
겨루기 선수였어요. 그걸 몰랐죠.
아, 모르시고 그냥 껍적대고 덤비다가 한 방에 그냥 훅 가셨네.
한 방에 그냥 갔습니다. 한 방에. <laughs> 예.
근데 또 어떻게 그래도, 어떻게 또 그게 인연이네, 어떻게?
그래서 이제 제가 군대에서 배운 게 뭐냐면 처절한 응징, 보복, 이게 이제 갚아줘야 되는 거라 제가 시범 전문이라 세계 태권도 한마당 아내도 챔피언, 저도 챔피언이지만 이제 제가 갚아줘야 되겠다.
네. <laughs> 예. 네. 네, 아, 예, 예. 아.
그래서 3개월을 죽어라고 연습을 했습니다.
<laughs> 예.
똑같이 받아차서 턱을 강타를 했는데 아내는 기절 안 하더라고요.
아, 기술은 안 했지만 차긴 찼다.
똑같이 갚아줬습니다. 예.
예, 똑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사범님은 기절하시고 부인은 그냥 대충 예, 그렇게 하셨구나.
예. 예, 아내는 그냥 예, 가볍게. 네.
그러면 우리 그 지금 부인께서도 그러면 태권도 사범으로서 베트남 사람들을 이렇게 지도하고 있나요?
네. 근데 시범하고 있는데 요즘 지금 이제 1년 동안 우리 아이들 케어하느라고 잠깐 1년 안식년 들어가 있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내년에 다시 나옵니다.
내년에 다시, 예.
예, 그리고 국가대표 시범단하고 제가 이제 우리 겨루기 선수단, 군인 선수단 가르칠 때 좀 도와주고.
음, 음. 아, 그렇구나. 베트남의 태권도 열기는 어떻습니까?
아, 요번에 그 박항서 감독님 축구가 1위고요.
네네. 네네네네.
태권도가 두 번째로.
아, 태권도가 2위.
네, 굉장히
제가 아는 바로는, 예전에 그 우리가 70 몇 년도에 태권도 시범단들이 와서, 아마 그때 당시에 이제 아마 군인들한테 태권도를 가르친 걸로 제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1965년도에 전쟁 승리해야 될 때, 네.
그렇죠. 예, 예. 전쟁 당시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예, 예.
ITF 북한 태권도가 진행됐다가 1988년도 이규영 단장님이 시범 단이 오 뒤로부터 ITF 옷을 벗기 시작하면서 우리 WTF 옷을 다 갈아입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네네. 한국 태권도로 이제 갈아탔고, 예.
네, 90년대부터.
그전에는 이제 그 기초가 원래 한국 태권도가 깔려 있었고, 그 남부 쪽은 깔려 있었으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1900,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근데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네,
축구 다음에 이제 태권도 열풍이 있는데, 뭐 입상 경력 같은 것도 있습니까?
네.
베트남이?
베트남은 2000년 시드니 올림픽 때 엉이라는 그 여자 선수가 올림픽 은메달.
네네. 아, 예, 예. 은메달.
네.
어,
그리고 제 동생으로 지금 있는 그 친구가 1984년도인가 아시안 게임의 첫 금메달을 딴 쩐광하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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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동생입니다. 네.
아, 그러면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이, 체육 아니면 어떤 스포츠로서의 태권도는 많이 보급되어 있는 편이고,
그렇죠. 시골 곳곳마다 보급이 돼 있고요.
네.
제가 이제 군대를 컨택 받아가지고 들어간 건 뭐냐면 제가 시골 가서 태권도를 가르쳤어요.
네, 아, 예, 예.
근데 거기 시골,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남 해남 같은 데인데 여기서 이제 벤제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네. 아, 벤치 알죠? 예, 메콩, 예, 예.
벤제의 그 고등학교 체육 선수들을 가르쳤는데 3년 정도 가르치니까 이제 호치민 애들하고 똑같은 레벨이 돼서 제가 이겼어요.
네. 어, 아, 이겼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자꾸 이제 컨택이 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어떤 이 도시뿐만이 아니고, 예, 시골의 어떤 그 우리나라 베트남에서 그 태권도를 보급하고 학생들을 저 만들어내고 또 선수로 만들고 우리나라 태권도를 많이 보급하셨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보급이라보다 봉사를 많이 했죠.
그죠? 예, 봉사 17년을 하셨으면 뭐, 그러면 진짜 많은 제자들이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뭐 곳곳에 뭐 경찰도 있고 지금 저희가 여기 살고 있는 섹터가 7군이거든요.
네. 네. 7군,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체육국에 제가 사범으로 처음부터 있었고 지금도 이제 제자들이 저기 다낭 체육관이라는 큰 체육관에서 지금 운동을 같이 하고
아, 예, 예. 음, 음. 그럼 뭔 일 있으면 우리 저 사모님한테 내가 부탁하면 되겠네.
<laughs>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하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참 우리 태권도 가족이시고 또 따님도 태권도 용인대학교에서 태권도를 하고 있고 베트남의 많은 제자들과 수많은 어떤 그 지금 그 폴리스 공안이나 군인들, 예, 그런 혹시 이제 우리나라 상무부대 같은 경우는 뭐 군인들 체육대회가 있던데 그런데 출전 안 합니까?
네. 네. 네, 경찰하고 네. 네. 아, 문경 올린 게 세계 문경 세계 군인 체육대회인데요.
아, 문경에서 우리나라에서 합니까?
했습니다.
아, 했어요?
3년 전에.
아, 3년 전에. 네네네.
네, 그래서 그때 우리 친구들 데리고 갔는데 입상은 못했습니다.
네. 아, 입상 못했어요?
네. 그런데 내년에 중국 유한에서 네, 저희가 가는데 아마 이게 동메달만이라도 따면 박항서급 되지 않을까.
네. 아, 중국에서. 예. 음. 아, 예.
센세이션을 불러. 왜냐하면 군대가 최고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그렇죠. 물론 이제 여기서 뭐 서열 순위 1위가 군인이고 그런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아직 그러니까 군인 체육대회에서는 입상은 한 적이 없다.
네, 없습니다.
아, 뭐 했어? 빨리 만들어야지.
<laughs> 그래서 이제 올해 하노이 전국대 4년에 한 번 열리는 하노이 전국대회가 있는데요.
<laughs> 예, 예. 네네.
그때 이제 맞춰서 우리가 10월 달, 11월 달에 한국으로 전지훈련을 갑니다.
네. 아, 한국으로?
그래서 용인대, 경희대, 한체대, 뭐 삼성 이런 데 가서 그다음에 고등학교 가서 훈련하고 와서 하노이 금메달 사냥 가고요.
네네네. 아, 훈련하고. 아, 예, 예. 네네네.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내년에는 두 번 더 전반기 한 번, 후반기 한 번, 그다음에 이제 중국으로 군인올림픽 메달 사냥을 가고.
네. 그렇구나. 예. 음. 아, 근데 요거 한번 물어볼게요.
네,
우리나라는 생활체육하고 엘리트 체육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네, 네.
엘리트, 예.
여기는 우리나라 옛날에 70년대 수준의 태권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네.
그냥 그 자체가 엘리트 체육입니다.
엘리트 체육, 예.
예, 그냥 그 배우는 그 자체가 뭐 겨루기를 시켜도 발전된 겨루기는 아니지만 그냥 뭐 한 시간 하라 그러면 겨루기만 한 시간 하고 품새 한 시간 하라 그러면 품새만 한 시간 하고 정신을
음, 네네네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점차 이제 베트남도 이제 경제 사정도 좋아지고 발전하고 있는데, 이제 또 그러다 보면 아까 내가 말한 대로 생활체육이나 물론 이제 근데 요것도 하나 궁금한 게 내가 항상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베트남이 우리나라보다 인구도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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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정도 되죠.
예, 그 다음에 나름 건성도 또 있어요. 제가 보는 바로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른 동남아 국가하고는 좀 다르고 부지런하고 끈기도 있고 상당히 집중력도 있는데 이번에 내가 하나 느낀 게 그 박항서 감독 얘기를 한번 하자면 그 좋은 그 재료와 물건을
부지런하게. 네, 네. 예.
잘 섞어서 잘 만들어서 좋은 제품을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렇다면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17년 동안 제자들을 많이 키우시고 하셨는데 우리 저 사범님도 빨리 이렇게 좀 더 재료를 잘 하고 전략 전술을 만들고 또 이 열심히 노력시켜 가지고 입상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아유, 아닙니다.
비판이야 이건.
<laughs> 이게 정답인 거 맞고요.
<laughs> 예.
제가 보니까 물건들은 좋습니다.
네.
자본들은 좋고 자원 좋아요.
예, 예, 예.
근데 지도자가 없다는 게 가장 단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세계 태권도 한마당을 데리고 나가보면 여기도 지금 그 영상이 있지만 개인전은 우리가 다 1, 2, 3등 합니다.
음. 네. 네네. 아, 그래요?
챔피언들 다 나옵니다.
아, 예, 예.
단체전은 이제 저희가 세계 3위만 두 번 했어요.
아.
그런데 가령 540도라는 그 공중에서 우리 아내가 이제 한 바퀴 반을 돌면서 회축을 차는 건데 세 번.
네네네.
그런데 그게 아내가 그
마누라 무서워서 어떻게 살아 그래. <laughs> 예.
비공식 세계 최초 때린 아내가 1992년도에 때렸으니까요.
아. 예. 내가 이거 아내분을 저 인터뷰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다음에 오면 김명희입니다.
예?
김명희.
아, 김명희. 예.
근데 이제 지금 애들을 훈련을 시켜보면 그걸 한국 애들은 굉장히 오랜 연습을 거쳐야 되는데요.
<laughs> 예. 네네.
얘는 제가 딱 잡아놓고 3분만 시키면 그 자리에서 3방을 때리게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몸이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네.
예. 근데도 입상이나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다른 데보다 하다못해 뭐 태국보다 좀, 네.
겨루기 부분에는요, 그게 좀 말 못할 또 사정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완력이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여기가 이제 그 자기 새끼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에 그 관이 9개 관이 있었듯이 청보관, 뭐 함무관, 뭐 그런 것처럼 얘네는 지방 자치제거든요, 지금.
아. 네네. 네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의 태권도는 이 지역이 제일 세야 되는 거고요.
음, 어,
여기를 넘어가는 사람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완력이 굉장히 세다는 거죠.
아, 아, 서로 간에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압력, 서로 간에 어떤 그런 뭐, 이렇게, 뭐, 실은다 그래야 되나?
아, 네.
뭐 그런 어떤 그 부분이 강하다.
네.
그런 거는 그래도 이제 군인들 같은 경우나, 네네, 국가대표 이런 어떤 그 엘리트 체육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져야 좀 빨리 좀 더 체육이 발전하지 않을까 저는 뭐 나름대로 생각을 합니다.
군인은 특별한 경우 그게 없습니다. 아, 그렇죠.
어쨌든 오늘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 갑자기 오셔가지고 저하고 이게 또 카메라 앞에 섰는데,
네, 갑자기 왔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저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예, 뭐 인상도 좋으시고 또 뭐 운동도 잘하시니까 내가 또 좋은 동생 한 명 삼으면 될 것 같아서, 예, 그렇고, 앞으로 자주 봅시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네.
자주 보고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이 써니의 길라잡이가 뭐 감히 자부하건대, 베트남에 계신 분들, 베트남의 정보보다도 베트남에 계신 분들은 정말 제가 좀 그러니까 선별합니다.
음, 네. 어, 예.
예, 선별해서 보여줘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게 잘못, 이게 그러니까 악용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동영상에 나온 걸 가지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옛날에.
음, 어,
그래서 내가 정말 신중하게, 신중하게 이걸 선택을 하는 어떤 그림이거든요.
네. 어,
다음에 이제 우리 그 따님이랑 우리 그 무서운 사모님이랑 <laughs> 한번 일가족 다 태권도 가족 한번 모시고, 제가 한번 동영상 한번 또 2탄으로 내보낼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군인체육대회 가서 또 메달 따시고 유명해지시면 제가 또 한번 더 모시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예. 예, 하여튼 뭐 저희들도 적극 돕겠고, 또 어차피 이제 우리랑 같은 오늘 인사하고 같이 가기 때문에 저희들도 적극 우리 사범님 어떤 일에 도움이 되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오늘 또 이 훌륭한 사범님 한 분 보시고, 이름을 얘기했잖아. 박씨라는 얘기만 했잖아.
타이거박입니다.
아, 타이거 박이라고 얘기했는데 본명 한국
<laughs> 예. 아, 박용찬입니다.
박용찬님 모시고 오늘 인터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요일입니다. 좋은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새로운 한 주 힘차게 나아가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단결.